전체 집합 U의 두 부분 집합 AB에 대하여 이 집합과 같은 집합을 고르세요라는 건데요. 이게 뭐냐면 지금은 이름이 없어졌는데요. 예전 이름이 대칭 차집합이라는 거예요. 어떤 거냐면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리면 집합 A와 집합 B가 이렇게 있으면요. 이것과 이것, 이 부분을 나타내는 집합입니다. 차집합 두 개가 대칭으로 되어 있는. 자, 이걸 보면 이걸 나타내는 게 여러 개가 있어요. 자, 볼게요. 이 부분이 뭐예요? 이 부분은 A
차집합
차집합 B잖아요. 이 부분은 B 차집합 A인데 그거 두 개를 합집합 해놓은 거예요.
B 차집합
그런데 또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이 부분은 합집합에서 뭘 빼면 돼요?
교집합
합집합에서 교집합을 빼면 이 부분이 나와요. 합집합에서 교집합을 빼면. 그러니까 합집합에서 차집합, 교집합을 하면 이 부분이 나와요. 그러니까 이 두 개는 자연스럽게 벤 다이어그램을 보면 알 수 있는데 그 다음부터는 변형하면 돼요. 차집합이 있으면 뭘로 바꿔요? 차집합은 A 교집합 B 여집합.
교집합에.
여기는 B 교집합 A 여집합. 이렇게 되겠죠? 이 세 개가 똑같은 거예요. 그 다음 여기도 차집합이 있잖아요. 그러면 A 합집합 B 차집합 A 교집합 B의 여집합 이렇게 바꿀 수도 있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게 드 모르간 법칙을 이용해서 A 합집합 B 교집합 A 여집합 합집합 B 여집합 이렇게 다섯 개가 다 이 벤 다이어그램을 나타내는 겁니다. 그러니까 얘와 얘가 똑같겠죠? 5번이 답이 됩니다.